오늘은 어떤 것을 할 것이냐? 이전 영상에서 배치고사 십 연승에 성공한 현솔, 과연 아우솔 원챔으로 솔랭으로만 연승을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브론즈인데 티어 만나는 거는 플레 만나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제가 여기에 있으면은 현지인분들한테 좀 민폐라서 빨리 올리도록 할게요. 최대한. 아침에 편집하고
이번 판 승리 시 딜량만큼 돈에 가자.
딜량만큼 돈 내면은, 아, 이번 판 가볍게 한 오만 정도 넣고, 아, 감사합니다. 미리 감사합니다. 미드 녹턴인 것 같긴 한데, 아, 상대 조합 왜 이렇게 빡세지? 좀? 우리 팀이 털리기 좋은 조합인데? 뭐야, 블라디가 미드였네? 블라디? 제가 또 세루 인간 상성 현솔이니까 뭐 블라디쯤이야. 오케이, 플래시 뺐고. Bottom 괜찮아? 안 괜찮아 보이는데?
First Blood.
오케이. 아, 시작인가? 그럴 수 있지. 킨더한데 막타 칠 때 Q 쓸게요. 잡았다. 다운! 좋았다. 인장이랑 신속이 장화 한번 신어볼게요. 이거 신속이 장화 이번에 버프 먹어가지고 편하게 로밍 좀 더 활성화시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슬슬 녹턴도 궁갱을 쓸 거거든요. 이번 턴에 좀 조심해야 된다. top에 쓴다, top에 쓴다. 죽나? 살면 이득. 나이스. 노플인 것 같은데? 둘 다? 나이스. 노플이 아니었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라인 밀었으니까 이거 bottom 싸울 것 같다. 싸울 것 같다. 이거 봐야겠다. 어? 브라움님 방패가 좀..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패... 오, 쉣! 궁을 못 맞췄는데 아무튼 이득.
더블 킬.
좋았다. 채굴 이득까지 보고. Top이 죽었네. 어? 살면 진짜 인정. 어? 와! 바로 메자이 올릴게요. 어차피 나 안 죽을 것 같아서. 이거 선 넘는다. 죽이자.
나 킬 줘! 나 킬 줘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헐, 내 매자이. 뭐야, 누구 있어? 너 설마 혼자 온 거야? 미쳤어, 너? 헤이, 알리, 미쳤냐고. 거리 조절, 이게. 아하. 어, 뿌! 오! 잘 버티는데. 살려줘. 다 잡자, 다 잡다, 다 잡자. 다 잡을 수 있다. 블라디 왔다. 오우. 퀸 왔다. 다시 가자. 보여주자, 우리. 우리의 강함을 과시! 아! 이거 모렐로 나왔으니까 블라디도 뭐 걱정 없다, 이 정도는. 얘네 용 치면 이득. 내가 뒤집을 수 있어. 와, 이거 각 너무 이쁜데? 일단 한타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다 잡자. 뻥! 베인 먼저, 베인 먼저. 나이스. 바론, 바론, 바론. 안 들어온다. 오케이, 바론 우리가 먹었고. 오, 힘들어. 아니, 잘해. 아니, 이 티어 사람들 다 고수들이라니까? 양악이 아니야. 여러분, 이게 양악 같아요? 나 존나 힘들어요. <laughs> 나 엄청 힘들어. 이게 뭔 양악이야. 이즈리얼 주죠, 이건. 아이고, 이즈 줄랬는데 애들이 애들이 나한테 너무 헌식, 헌신적인데? 나 이런 황족대우 익숙하지가 않아. 왜, 왜, 왜? 내가 먹으면 안 되는 거였어? 아, 왜? 게임 해줘. 빼야돼, 빼야돼. 너무 궁을 일찍 빼셨는데? 아이고. 킨드궁, 킨드궁이 오히려 블라디 살렸어. 야, 이거 잡았다. 아, 궁. 궁. 킨드궁을 믿을걸. 와! 브라움 잘했다. 오! 아, 제발! 망한 것 같은데? 베인이 너무 센데? 이거 방패 살면은? 방패, 방패. 어떻게, 티키타카? 이거 팔게요. 이거 팔, 파는 게 낫겠다.
제발! 와! 뭐야! 왜 이렇게 잘해? 오우.
Triple kill.
이거지. 천천히 부수면 되는데, 천천히. 천천히. 슬로우. 와! 터졌다. 근데 잡았다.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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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끝내! 끝낼 수 있어! 어? 이걸 못 끝내? 미드에 원기옥 그냥 한번 쏴볼게요. 뿌! 어? 이게 아닌데? 우리가 게임 끝나겠는데? <laughs> 이거 사용인데? 한타 힘들겠는데? 어, 쉣! 이거 퀸이랑 저랑 백도 하죠? 바론에서 어그로 하고. 아닌가? 야, 바론 가야겠다! 바론 가야겠다! 아! 잠깐만, 뭐야! 나 롤 튕겼어! 롤 튕겼어! 나 롤 튕겼어! 롤 튕겼어! 나 롤 튕겼는데? 까비.
까르.
롤 튕긴 척하고 백도 하려 했는데 들켰음. <laughs> 아, 방풀 있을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, 까르. <laughs> 이게 이렇게 됐네. <laughs> 어, 까르. 아, 이거 오케이. 상대팀에 방풀 없죠? 오케이. 상대팀에 방풀 없네요. 오케이. 이거 가서 밀면 된다.
자, 집중 좀, 집중 좀. 이거 쳐, 이거 쳐! 나이스! <laughs> 와, 질 뻔했어! <laughs> 아, 이겨서 다행이야. 아. 와, 명예 네 개까지. 와, 이거를 질 뻔했어. 와, 골풀구가. 야, 누가 양악이래. 누가 양악이래. <laughs> 딜량 확인. 와, 이즈리얼도 잘했다. 우리 팀 다 잘했어요. 딜량 사만 이천팔백 넣었네요. 와, 이팔 이거를 질 뻔했네.
달달할 뻔 했는데.
아이고, 크리스탈님 사만 삼천 원 미션비 후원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사실 장기전으로 가서 딜량을 뽑기 위한 저의 큰 그림. <laughs> 아무튼 현솔의 솔랭 모험기는 계속됩니다. 과연 연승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현재 십일 연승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.
쬐 뭐냐고 물결표. 십사 연승 뭐냐고 물결표.
십사 연승 뭐냐고!